자, 야, 이게 뭐, 이게 뭐냐면 양선지 해장국.
양선지 해장.
아, 와, 건더기 엄청 많어. 건더기 장난 아니야.
아, 건더기 엄청 많네요, 진짜.
건더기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칠천칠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이거 팔천칠백 원이야.
네. 아, 그러니까 그 엄- 엄청 싼 거죠.
양지 해장국, 양지 선지 해장국. 야, 이거 양이 너무 많아. 밥도 못 말겠어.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어, 잘 먹겠습니다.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아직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아, 조금만 더 참으셨다가 맛있게 드시고요. 식사하시는 분들은 같이 식사하시죠. 감사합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게 양선지 해장국. 이게 내장하고 들어가 있고 선지도 있어요.
여기요.
안주는 좋지. 대박이다, 대박. 잘 먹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요거 치워주세요.
아, 이거, 이건 보여줘야 돼. 아, 이건 보여줘야 돼. 야. 야, 수육, 소머리, 소머리 수육. 술방 아니네, 먹방이네. 어, 먹방 겸 술방. 감사합니다. 야, 이거 봐봐. 비주얼 보여? 비주얼. 야, 비주얼 장난 아니다. 소머리 수육. 음, 야, 이거 봐. 완전 장난 아니지.
긴급 통상 현안 점검회의를 열었습니다. 정 본부장은 이 자리에서 고려한다는 원칙 아래 미국과 협의를 차분하고 진지하게 진행해서 차질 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전력을
소머리 수육. 여기다가 양파 하나 얹어서, 양파 하나 얹어서 새우젓에다가, 야, 이거 대박이다.
음.
파 좀 넣고.
팽팽한 입장차만 보이며
이거 대박이다.
협상을 위한 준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아,
양측 모두 시간에 쫓기고 있는 만큼 결국 정상 간 결론을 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어?
김세호 특파원입니다.
음, 부드러워. 음, 음,
이 차 협상에서는 무역 확대, 비관세 조치 완화, 경제 안보 등에 대한
부드럽네. 음.
일본은 수입차 안전심사 간소화 제도의 대상이 되는 미국차 개수를 늘리고 미국 농산물 수입 확대와 조선 분야의 기술 협력을 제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직 식사, 식사 못 하신 분들은, 예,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하지만 양측이 여전히 가시적인 진전에는 이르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유튜브 하면서 처음 술방하고 있습니다. 짠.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같이 짠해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리 방문 소식을 알렸던 트럼프 대통령 손녀 카이 트럼프도 찾았습니다. 골프 특기생으로 대학 진학을 앞둔 카이는 만두를 먹고 화장품을 고르며 연신 즐거워했습니다.
아, 가슴이 뻥 뚫린다.
어우,
아, 소맥, 소맥 두 잔 먹었어요. 지금 거의 지금 주량에 가까이 와 있어요, 지금. 소머리 수육 내가 처음 먹는데, 와, 이거 장난, 비주얼 장난 아니야. 이게 비계가 아니야.
우유.
이게 연골 같아. 야, 쫄깃쫄깃해요. 이 하얀색 부분이. 소주 한 병 원샷은 못해. 나 죽어. 청아 할까, 청아? 우리 별빛 청아?
별빛 청아 있나? 별비야? 큰일 날걸요? 그것도?
아, 소주는 내가, 내가 아까 얘기했죠. 주량 없어? 아, 사오면 돼. 밖에서 먹으면 돼. 제가 주량이, 아니, 리액션 가는 것만 부탁드립니다. 청아는 술 아닙니다. 아니, 내가 소주, 아, 제가 딱, 딱 얘기할게요. 저는 소주 반병이 주량이고 맥주 한 캔이 주량이에요. 어, 그래서 못 먹어요. 어. 아, 그건 내가 못해. 아예 할 수가 없어. 음, 기절해. 제가, 제가 술이 좀 약해요. 지금도 어차피, 지금도 어차피 한도를 넘어가서. <laughs> 그런 거 위험하대. 음. 아, 물어본 거죠? 어. 제, 죄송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아, 머리 수육, 머리 수육 끝판왕이다, 머리 수육.
맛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한 당신의 취향을 위해
자, 짠짠. 음. 어, 두 병째야? <laughs> 야, 두 병째네. 나 한 병인 줄 알았는데 두 병째였어. 아. 형님, 앞에 계신 분은 모르시는 분이에요. 앞에 계시는 분은 아는 사람이에요. 어. 아, 두 병째였구나. 난 한 병, 한 병 나눠 먹은 줄 알았더니 반주로.
아, 배불러.
계획은 시급한 현안에 대한 대응력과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중요 과제에 집중하면서 외교와 안보,
야, 못 먹겠다, 이거. 너무 많아. 양이 너무 많어.
아, 배불러.
국정 안정이라는 역할까지 수행해야 하는 큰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앞에 계신 분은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 아니에요. 어, 앞에 계신 분은 누구랑 드시는 거예요?
와이티엔
어, 앞에 계신 분은 누구랑 드시는 거예요? 저랑 먹죠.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게 되면서 교육부가 대통령 권한대행 업무지원단을 구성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아, 형님은 시청자, 이, 우리 앞에 계신 분은 시청자 아니에요.
교육부는 오늘 김영권 교육부 장관으로 지원단을 꾸리고 이 대행의 업무 수행을 위한 최소 범위 안에서 각종 태스크포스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에 계신 분은 시청자가 아니고 구독자도 아니에요.
업무지원단은 기획재정팀과 일정총괄팀,
어.
대가리 대가리 낄 게 왜 이렇게 많아?
메시지공보팀, 외교안보팀, 재난치안팀, 민생경제팀 등 여섯 개 팀으로 구성됩니다.
쌍, 쌍으로 깨버릴까?
아우, 배불러.
아까 누나 갈아먹었으면 잘 먹겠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사건을 심리하는 재판부가 검찰이 어제 수사로 기소한
내 친구가 이러면 집에 갔음. 어. 친구도 아니에요.
똥 빠르네?
직권남용 사건을 전합 심리하기로 했습니다.
똥 빠르네? 야, 그렇게 이쁘게 좀 가야지.
에.
어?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오늘 윤 전 대통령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사건을 심리가 진행되고 있는 내란 우두머리 사건에 병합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호랑이는 약간 또, 어, 약간 업돼 있는 얼굴, 얼굴도
아, 마늘.
두 혐의를
어두운둔한 성격.
아,
구성하는 사실관계가 같은 만큼 형사 이십오 부는 배당 직후 검찰 신청에 따라 병합 심리를 결정했습니다.
아니야, 단아하게 졸진하게 뛰는 사람들 많아.
대화를 서로 안 해. 아, 우리가 대화를 서로 안 하고 있대.
재판부는 김용건 전 교통부 장관과 조지호 경찰청장 등 계엄 관계자들의 내란 재판으로 심리하고 있습니다.
대화를 안 해도 편안한 사이예요. 어.
비상계엄을 주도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박안수 육군참모총장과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 대한 보석 청구가 모두 기각됐습니다.
음, 맛있다. 음.
중앙지역군사법원은 최근 이들이 낸 보석 허가 청구를 심리한 결과
야, 군포, 군포 얼굴 일장.
이에 따라 박안수 총장과 여인형 전
음, 대화를 안 해도 굳이
아, 더러워.
사령관은 시설에 수감된 채 계속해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불편하지 않은 사이.
더러워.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니, 커피 마시러 갈까, 커피. 반주로 먹었지, 뭐. 음. 그래서 내가, 아, 그동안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나는 술방을 한 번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드디어 소원을 풀었습니다. 아, 술방 했, 했네. 음. 해볼 거는 다 해보고 싶어, 그냥. 아, 얼굴이 빨갛고, 어, 눈도 빨갛고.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세요. 오늘 제가, 아, 유튜브, 어, 백일 일차 방, 백일 일차 방송인데, 아, 그동안 제가 술을 못 먹어서 제가 주량이 엄청 낮아요. 주량이 얼마 안 돼서. 그래도 한 번은 어, 술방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반주 정도 오늘 먹었습니다. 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나름대로 그래도 나름 방송 백 일차 하는 동안 나름 열심히 그냥 뭐 했다고 생각하는데 또 마음 같지가 않더라고. 네, 세상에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 근데 사실은 어, 유튜브를 하는 것도 저 좋자고 한 거예요. 저, 제가 저를, 제가 좋아하고 재밌어 하니까 했는데 욕심이 생겨서 그럴 거예요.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 사실은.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 어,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게 나를 응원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한테 뭔가 보여줘야겠다는 막 뭐 이게 조바심이 막 생기더라고. 그러니까 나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어, 음, 욕심이 생기더라고.